근데 이렇게 깔았네.
어.
아스팔트 이렇게 도로로 깔렸네.
맞아.
어. 페인트, 페인트 튀었나봐.
응, 그런가 봐.
음, 여기, 여기 아스팔트도
공차할 때.
어, 공사 싹 했네.
깔았을걸?
어, 여기 공차 닦겠네, 엄청.
어, 원래 그 외길이었잖아, 그거.
맞아.
어,
우와.
우와.
산길이었잖아.
맞아, 산길이었는데. 여기 못 가나?
우와. 아, 그런가 보다.
차 댈 데가 없나?
아이고. 우와, 이쁘다.
네.
나 가봐, 일로. 인도로 가보세요.
어? 예, 어.
왜?
잠깐만.
어. 어.
한 시간 무료야? 돈도 받아? 뭐야?
응. 그, 원래 잘.
나 애기 때?
어, 숲, 숲.
응, 애기 때?
나 애기 때 왔.
어, 조심해, 지연이.
차 온다. 조심해.
나 애기 때.
근데 고기를 못 먹는데, 여기 와서 그냥 자도 맞지?
안 먹어, 고기 안 먹어도.
아, 공주다. 어? 소리 난다.
응, 이제 행사하나 보다.
거기서.
어, 여기 되게 예쁘다, 저거.
그치?
어, 무슨 뭐 꿈 옛날에 지연아 여기 왔었지, 우리.
여기네. 응. 맞아, 저 애기, 그치?
어, 도토리 이런 거 있고.
장난감.
어.
우리가 괜히 오해했잖아.
맞아.
그치? 다 계획이 있는데.
여기 물도 있다, 물.
계획이 있었구나.
물. 저기, 저기 물 있다, 물.
뭘 숲속 같아.
물도 있어. 이거 계곡이다, 이거 계곡 쉼터래.
어, 좋다.
지연아, 걸을까?
지연아, 여기서 놀아도 되나? 계곡 때?
아니.
아, 아빠 힘들어.
아, 묵묵이가 안 되네. 이래. 옛날에 여기 똑 들어갔는데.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은데.
기억이 나?
어? 아까 이래 똑 들,
여기 연못도 있네, 연못. 여기 지연아, 이거 봐.
가보자, 지연아.
아,
똑 들이었는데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내 이제 커서 못, 안 들어가네.
자, 가보자, 우리. 가. 응. 가봐, 저쪽에.
난 너무 커서 다리가 너무 길어.
어, 지연아, 여기 이거 있다, 연못. 연못 기억나?
너무?
어. 우리 저번에 여기서 놀았잖아.
어디?
애기 때 여기.
여기?
어.
여기서 그렇게 맞아.
기억. 피크닉장.
좋다, 여기.
지연이가 소개해주세요.
어, 여기 그냥 도시락 먹는 데인가 보다.
<gasps> 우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지금 있는 건가, 사람이?
고기는, 아니, 그냥 없나 봐. 고기는 못 구워 먹나?
응, 응.
우와, 이렇게, 그니까.
아, 저기 있다. 저기 고기 먹는 데 있네.
우와.
아, 이쁘다, 여기 되게.
아, 이렇게 다 테마별로 해놨나?
지연아, 사진 찍어봐. 아, 이게 예쁘다, 여기.
테마별로 해놨나 보다.
아, 이게 이렇게 문 열고 닫히는 건가 보다.
아, 그러네.
그러네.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네.
응. 귀엽다.
어, 되게 좋다, 여기.
응.
너무 좋다.
응.
할머니 같아.
어, 할로윈 같아?
오, 진짜네. 거기 헬로윈 파티 있네.
아, 그러네. 할로윈이네, 여기. 아, 이게, 이게 다 각 테마가 꾸며져 있다, 맞지?
지연아, 가봐, 헬로윈. 응. 근데 이거 지금 행사 끝나면 이제, 그치, 다 없애지 않을까?
어, 가게야. 아니, 그냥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아닐걸?
여기 집이다, 집.
여기서 이제 여기서 지내, 여기서 놀아야 되는데?
아, 그런가? 그냥 이렇게 보라고 해놓은 건가?
응, 응, 응.
우와, 우리 여기 와서 고기 구워 먹으면 되겠다. 어,
근데 이거 추첨이 돼야 당첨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뭐야?
참호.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차가 있는데.
만화, 만화방이다, 만화방.
나중에 여기 되면 진짜 오 년 내로 와도 되겠다.
음.
어? 여기는 어디?
중국이다, 여기는.
어, 여기 중국이다, 중국. 어.
근데 너무 여기 되게 멋있다, 여기. 지연이랑 찍어줘. 지연이랑 찍자.